먼저 CCTV 보존 신청입니다. 모텔 CCTV 보존 신청, 호텔 CCTV 보존 신청 할 수 있다는 사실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 일단 좀 난관이 하나는 있습니다. 당사자가 어느 모텔에 언제 들어갔는지 언제 나왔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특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보통 이런 CCTV 같은 경우에 그 보관 기간이 생각보다 짧습니다. 그래서 남편이 상간녀와 같이 그 모텔 혹은 호텔에 출입을 했다, 그리고 다음날 나왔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됐다라고 하면 그 직후에 빨리 CCTV 보존 신청을 해볼지 여부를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보통 CCTV 보존 신청했을 때 호텔 출입 내역이나 모텔 출입 내역에 대해서 하는데, 거기에 들어가는 로비, 주차장, 그리고 복도, 엘리베이터 전부 다 조회를 신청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시간이랑 날짜만 잘 특정이 된다면 불륜관계가 있었다는 점을 증명하는데 너무나 쉽겠죠. 만일 내 남편이 어느 날 외박을 했는데 보니까 호텔 영수증 같은 게 있고 모텔 결제 내역 같은 게 있고, 그래서 그 모텔이 호텔이 어딘지를 알게 됐고, 그런데 지금 내가 그 사건이 있는 직후에 알았으니 CCTV는 남아있을 상황이다 라고 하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뭔가 절차를 진행하셔야 됩니다.